오늘 저희 가족은 이제 논둑에 심은 뒤에 보이는 옻나무, 옻나무에서 이제 순이 자라서 순을 따주러 왔습니다. 옷순을 여기에 가득 채우면은 몇십만 원 나오거든요, 돈으로 따지면은. 근데 저희는 뭐 전문적으로 판매하는 사람이 아니고요, 저희가 먹을 만큼만 수확을 해보려고 합니다. 근데 수확하기 전에 고무장갑 이런 걸 꼭 껴주고 수확을 하고 있습니다. 저희는 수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게 옷순이야.
옷순이요?
음,
뭐 옻나무 이런 게 알레르기가 심한 거 아니에요? 막 간지러움을 많이 타고.
어, 맞아.
맞죠?
응.
이거 딸 때도 이렇게 고무장갑을 끼는 이유가
아, 이게 따다 보면은 손등에 진이 묻어.
이렇게 따는 거 맞아요?
응, 몽태로 따면 돼.
이렇게?
어, 두릅 따듯이. 어, 응.
두릅 따듯이?
나중에 손질하더라도,
여기 이 정도까지 커도 먹을 수 있는 거죠?
응,
지금 여기 달려있는 건 다 먹을 수 있는 거야?
응.
아버지 이거 따서 뭐 해 드시려고요?
이거?
예.
아니, 고기 싸 먹을 때, 뭐 먹을 때 먹으려고.
아, 고기 싸 먹을 때?
응,
담궈 가지고 먹으려고 저번처럼?
응.
아버지 이게 되게 비싼 건 알고 계세요?
몰라, 금액을.
이게 한 키로에 한 3만원 돈 할걸요, 아버지?
응. 그래? 그냥 심어놓고서 따먹는 거니까.
예. 근데 많고 많은 나무 중에 아빠는 이걸 왜 심었어요?
귀하니까. 응,
아빠가 심을 때부터 귀했던 나무였어?
응.
아버지, 이렇게 뭐 올라오면 못 먹는 거죠? 꽃대가 올라온 것 같은데?
아니야, 괜찮아.
괜찮은 거야?
음,
오, 벌써 한가득이다. 아버지, 이게 왜 비싼지 알겠는데요?
예.
많이 딴 것 같은데 가벼워.
어, <laughs>
이게 비싼 이유가 <laughs> 있네.
어.
3만원 돈 한 이유가 있네. 지금 1kg도 안 되는 것 같은데?
어, 그래?
예. 아버지, 저희는 여기 원래 벼농사를 짓다 보니까 그늘 지면 못 자라서 아빠가 잘라버린 거잖아요.
어, 어,
안 잘랐으면 옷순이 되게 더 많았겠네요.
어,
아버지, 이거 옷순 수확하는 날짜가 그렇게 길진 않겠다.
응, 어, 이렇게,
이거는 그럼 여기서 이제 더 크면 못 먹는 거야?
어, 음.
질겨서? 옷순 알레르기 올라왔잖아.
어, 따면은, 따다가 그 피부에 그냥 다 버리니까 올라오더라.
예. 피부에 닿기만 해도 올라와요, 이건?
피부에 닿기, 아니, 타는 사람이 있고 안 타는 사람이 있고 했는데 아파 좀 타더라고.
드시면 안 되는 거 아니야?
아, 그러니까 많이, 저거 할 때 많이 안 먹지.
아, 적당히 조금 조금씩 먹는 거야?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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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
예.
어, 여기 하나 더. 응, 따.
응. 옷순을 딴 데 가서 봐봐. 거기에 아마 진이 나왔을 거야. 진이, 이거 좀 이따가 가면은 여기가 진이 까매.
예.
어?
진이 나온다고요?
어, 진이 어.
옷은 딴 데에 보면은? 그럼 그 진이 묻으면은 피부가 엄청 간지러워지는 거네?
그렇지. 옷 타는 사람은 옷나무 옆에만 가도 탄다니까. 그래서 까매지잖아. 어? 응. 그지?
예.
이제 좀 있으면 여기서 까맣게 이제 진이 나와. 아니야, 일부러 저, 맨 처음에 그냥 땄어. 근데,
이렇게 하면은,
어. 이거 뭐 더,
야, 여기 꽤 많은데, 위에.
응.
저건 뭐, 못 먹겠는데요, 아버지? 따다가 이 논으로 빠지는 거 아니야? 올라가시게?
응. 역시 올라와야 딸 것도 없네, 씨.
예. 꽤 많이 땄는데요?
어?
한 3kg 나오겠어. 10만원 벌었는데, 아버지? 어떻게 시장 가서 팔아요?
시장 가서?
예.
뒷사람들이랑 나눠 먹고 말아야지.
옻나무 가지치기 안 했으면은 이거에 몇 배 더 따겠다.
응. 너무 키로 가잖아, 너무. 잡고 있어. 어?
너무 크면 내년에 딸 때 망해?
어. 다음에 딸 수 있게.
나눠서 또 따게?
어.
왜?
어. 이리 아빠 쪽으로 보내든지. 어.
꺾이는데 이젠?
아니, 좀만 더 하면, 너 손 안다? 글쎄, 한 4, 5kg 되지 않을까?
몇 킬로? 4, 5킬로? 저희가 직접 이 키우는 옻나무에서 순이 자라서 순을 따주면서 수확을 했습니다. 저희는 전문적으로 판매하는 사람이 아니고 아버지가 이 옻나무에서 자라는 옷순을 좋아해가지고 논에다가 심었는데 항상 수확을 해서 먹고 있습니다. 지금 한 들면 5kg 정도 나오는데 이게 1kg당 3만원 돈에서 거래가 되더라고요. 한 5kg 정도 땄는데 한 20분 동안 한 3 곱하기 5 하면 한 15만원 정도의 수익을 낼 수 있는 거죠. 근데 저희는 전문적으로 판매하는 게 아니라 저희가 먹을 만큼만 심고 있습니다. 뭐 제 영상을 보시면서 뭐 이미 옷순을 드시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테지만, 이거는 약간 매니아층이 따로 있어요. 이게 너무 간지럽고 막 몸에 이상한 게 올라와 가지고 매니아층이 따로 있는데, 그거 알아보시고 드시길 바랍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